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입니다. 팀은 안정훈 또 우승시 폴리 왁싱팀, 이렇게 또 프로방스 삼보급 창고 크로스포트 마린베이스 드래곤로드로 진행하는데, 알겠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빡쩡우 선수도 이제 두 번째 참가인가요? 세 번째였나?
아, 네, 세 번째요.
저번에 어디까지 올라가셨죠?
저때 준결승까지 올라갔어요.
아, 그러면 이번 팀 한번 결승 이제 우승 한번 도전해볼 만한 팀 같나요? 일, 이 티어 지금 텐시폴리인데.
어, 솔직히 저번 팀도 잘하긴 하고 잘하긴 했는데 이번 팀도 충분히 오버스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음,
어, 더 잘, 잘하시는 분들 모여가지고.
알겠습니다. 양팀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일단 첫 번째 맵 프로방스, 그리고 두 번째 맵 삼보급 창고, 세 번째 맵 크로스포트, 네 번째 맵 마린베이스, 다섯 번째 맵 드래곤 로드로 진행되는데, 자, 지금
네. 자, 어우, 시작부터 바로 나왔네요. 저 사인과 점이.
네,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세트 프로방스로 선레드로 팀은 안정훈 팀, 그리고 선블루로 우승시 폴리왁싱 팀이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짝폭 안 갔, 못 갔어요, 못 가? 못 갔어요.
어, 일자폭 같다.
확인.
세니 조심. 저 B 갈게요.
그냥 넘어갈게 이거. 확인.
애쇼 아래 보는 중.
맞아요, 확인. 저 피셔 안쪽에서 보는 중.
저 일단 피해.
확인.
한, 이거 하나 있다.
B롱 클리어예요. 어, B롱, B롱 스나였다.
확인.
에방 반피예요. 저.
네.
이거 삐쇼 빠르 삐쇼 빠셔도 돼요.
네, 에방 반피.
저 애쇼 아래.
확인.
저 이거 설대에서 좀 안전하게.
아. 확인. 뽑았다.
세이포.
피셔폭인가?
<clears throat> 세니, 세니, 세니.
피셔폭이다. 세니, 세니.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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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소리 세까지. 삐졌다. 삐졌다.
나이스.
다른 애 같은데? 다른 애 같은데?
너무 잘한다.
하나 더 맞았다.
하나 더 있어,
세나 더. 세나 더 있어. 맞았어. 맞았어.
애쇼
있어, 있어.
나이스. 잘 갈.
정말 서든어택 열정이.
어, 빡정우.
어허!
자, 스웨까지.
네, 샷건으로도 좀 잡아.
자, 스웨.
예전 있다.
아, 뭐야.
피셔폭 왔다.
에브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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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반피, 에브대 반피.
걸렸어. 나이스. 피셔 있다. 라스 에브대
에브대 반피, 에브대,
나 이거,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이거, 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보면 되겠다.
어, 보면 되겠다. 그래서 필 낚시로 볼게요.
제가 B롱, B롱 클리어예요.
그냥 이거 낚시로 볼게요. 저.
오케이, 오케이.
저 피 딱일 저도.
피 사십칠이야, 피 사십칠.
확인. 이거 아영님 빼고 다 필 저희.
저희 B롱
나이스. 예, 까는 거.
가네, 바로.
똑같이 볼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기정님, 이거 전진 가주실 수 있나? A 전진? 아니면?
오케이. 예저 폭 조심하시고.
에전진 가드릴게요 저거.
확인.
네네.
아, 삐 뚫리면 그게 안 돼.
어.
아영님, 센 보이면 말해주세요. 제가 폭 까드릴게요.
저, 저 B인데요?
아, 저 B숏에 있는 분 보이면 말해주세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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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폭대기예요?
이거 센터 폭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A 전진 하나.
예전 하나, 예전 하나.
A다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아. 센 쪽 없는데? 아, 짜 내리막 짜 세니 내리막 센.
성효와 빡정우가 만난 선수들이 좀 블루를 굉장히 잘해지고 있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잘 맞아야 돼요, 이게.
음. 자, 센터를 진입을 하는데 자, 어, 수류탄!
들어가는 들어가는 여기서 잘 잡아. 폴리 아요.
네, 이런 게 진작에 나왔어야 됐는데 하지만 또 이 대 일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젠시가 살아있는 게 큽니다. 아영 선수도 좋은 포지션 잡아주고 있고 서로 어느 정도 위치를 알고 있는 상황.
그렇죠.
메이 쪽으로 빠르게 가자는 지금 텐시의 오더가 나와.
자, 아, 총이 씹히면서 준호.
야, 오늘 준호도 조금 계속 한번 봐봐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준호.
지금 이 전 경기처럼 좀 호자 돌림들이 지금
네. 수호 준호.
네. 수호준.
포 없어요 그럼 화면은.
간다. 하나, 둘, 셋. 바로 와.
포디 필
저희 안으로, 저 안으로.
포대
포대 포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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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쪽 포대디 쓰레기.
자, 오, 텐시.
어, 폭이 어디 갔죠?
자, 이거 하지만 에이치피가 없어요. 성효가 지금 에이치피가 없. 오, 폴리.
어, 폴리.
폴리.
아, 폴리 선수가 굉장히 잘하네요.
네.
자, 근데 샷건으로 이게 들어오면 하기가 어 붙으면 붙으면?
비니아. 지금 폴리가 마, 마무리하겠죠 이거. 네, 반샷이기 때문에.
아, 네. 아, 네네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를 먼저 왁싱팀이 가지고 갑니다.
제가 올려드릴게요.
아, 네, 확인.
바로 뛰는 거 조심.
저 보고 있어야겠다. 대기.
아니야, A 봐, A. 아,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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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거 센터 이거
올라왔어요?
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일자포. B 많다, B 많다, B 많다, B 많다, B 많다, B 많다. 더 있다, B 더 있다, B 더 있다. 어.
올라가고 B 방. 자, 빡정우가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자, 빡정우가!
때문에 어, 이걸 못 잡은 거는 크죠?
빡정우! 어우, 빡정우! 어이구! 아, 지금 비니아 선수도 똥 나갔고.
어허.
자, 로리.
아, 또 B방에서 지금 잡히면서 이 지금 B 사이트 안에 있는 포지션이 너무 좋거든요.
오, 혼자 돌림.
이게. 바로 앞에 어, 자, 어, 이렇게 되면 몰라요.
자, 이거 이러면은 로리 지금 이러면은 로리가 B방이기 때문에 아, 이거 경기 마무리 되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몰라요. 로리가 스나이퍼라.
야, 이거
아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남자들이 무슨 샷건
이거 두, 두 명이서 바로 열면 되거든?
잘라, 짤폭 좀, 짤폭 좀.
아, 저.
어, 그냥 열어도 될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야, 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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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
야, 야, 나 딱.
아니야, 계속 째고 있어. 그냥 정면 먹고 있어.
어.
이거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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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격자, 역대포, 역대포 굴렸다. 역, 격자, 격자.
샷다운 샷다운 샷다운.
대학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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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포.
반샷, 반샷.
쏘도봐
형님
대학포 하나 더.
쏘도봐.
잡아요, 잡아요. 이 트럭 잡자, 이거.
어, 확인.
반샷.
반개클 반개클.
아, 확인, 확인, 확인.
반샷,
삐리치도 조심해야 돼.
갈게요.
이거 내가,
갈게요.
이거 다 다운.
나 이거 B 갈 거야.
갈게. 하나, 둘, 셋, 고. 쫄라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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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필.
오, 샷건. 지금 two shotgun이 숏이에요.
오, 네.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자, 로리가 지금 폴리 걷어내주고, 이러면 텐시가 지금 뚫었기 때문에, 자, 텐시!
슈퍼지로서.
이러면 모르죠. 이러면 설치를 붙이고,
그렇죠. 지금 two sniper이기 때문에 블루가 포메이션만, 어, 기정 선수가 기정이 잡아줬고
네. 자, 기적의 쇼딘! 자, 이러면은 준호 혼자 남았는데 오늘 호짜 돌림이
그렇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이진 않았거든요.
일단 폭! 일단 폭 피해는 없습니다.
그렇죠?
자, 설치를 들어가고, 지금 쓰리깡 쪽에서 지금 포지셔닝을 잡고 있기 때문에 기정 선수 선에서 기정이 또 삼 보 창고 베이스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지금 포메이션이 아주
어디?
에이스나예요. 에이스나이 쇼.
이거 나 그냥 B 갈게. 이거 이 층 가봐.
아, 저 이 층, 어, 확인.
이거 어차피 B 낚시야.
확인. 포 왔다. 삐, 포 왔어요.
B 바로 앞.
바로 앞에.
이 층, 앞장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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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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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필.
앵글, 앵글.
앵글 다운, 앵글 다운, 앵글 다운.
어, 이게.
일기까지 일기, 일기, 일기 피오십오. 일 점 오 피오십.
이게 땅.
나이스.
좀만 기다려.
아, 레드.
있고, 지금 블루, 어, 지금
그렇죠. 그렇죠. 폴리. 그러니까 이 샷건이다 보니까 B 싸움이 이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샷건으로. 그렇죠. 지금 쏴도 맞질 않아요.
네, 뭐 그냥 우지로 쏘는 듯한 느낌.
네, 뭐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네, 그냥 폴리랑 지금 몇 발을 쏘는데도 폴리 에이치피가 깎이질 않아요.
잘. <laughs> 네. 지금 이 정도 맞췄으면 권총이었으면 죽, 권총이었어도 죽었거든요. 이 정도면.
네. 자, 이번에는
어디?
이거 정훈이 혼자 A 가고 우리 둘 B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바로 가요? 지금? 아, 지금,
정우 먼저 가.
잠깐만,
정우 먼저 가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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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갈게, 그냥 이거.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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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이거 바닥 가봐요, 텐신님.
정면클.
이거 바로.
슛 안 쐈다.
네, 이거 바로 바닥 가요.
사운드 쓸 거야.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사우도, 사우도, 사우도 다운,
바로 가.
형 뭐예요?
쏴 다운, 쏴 다운.
나이스.
사건이야?
예, 확인.
옥상 삐롱설해. 옥상 삐롱설해.
확인. 예, 이쪽 안 보여, 이쪽 안 보여, 이쪽 안 보여.
야, 중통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중통 나와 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야, 뭐야.
그러니까 어, 이 층 가고, 아, 빡정우.
아, 빡정우 어택까지. 이러면은 뭐 A 쪽과 지금 B쪽 양동으로 지금 어택을 오기 때문에, 네.
그렇죠. 뭐 이거는 와,
바로 홀대가 폭가.
대학포 좀 느려요.
홀대가 폭가.
좀 느려요, 이거.
나같은 나같은 나같은.
느려요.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안 나와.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늦었어. 뛰었다, 뛰었다.
에맞게 에맞게 에맞게.
쇼 하나 더. 쇼 필, 성형 필. 쇼 있어? 성형 필이야.
홀 있다.
확인. 패스 없어요, 패스 없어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B 모르거든요.
쇼 짤폭, 짤폭. 필짜리 다운.
깜짝.
야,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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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잘소. 잘소. 뭐야.
대각 다운, 대각 다운. 홀클.
B, 예, 몰라.
아.
기억장가?
뭐야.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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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달방 달방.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거 텐션이 그냥 B급 가시고 정우님 이거 그냥 삼미리컨이 낚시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설 막을 거, 어.
제가, 제가 피설만 막아드릴게요.
오케이. 사운드 겹쳤는데 이쪽 설대 앞, 설대 앞.
나이스.
나이스.
어? 슛을 아예 안 보고 가네요.
자, 빡정우가 마무리해주면서 사 대 이로 격차를 먼저 가지고 갑니다.
아, 그렇죠. 네. 그,
진짜 들킨 듯?
사운드 홀이 있다. 롱포. 연막.
야, 연막이다, 연막.
저 왼벽 뛰었다. 저 방패, 쇼 방패, 쇼 방패, 쇼 방패.
이거 저 A로, 저 A로.
쇼 방패 확인.
이거 일 층 몰라요?
패스 없어요. 패스 없어 아직. 어, 어 말한
하는.
아, 다시 B로.
어, 쇼 방패 그대로.
일 없네.
쇼 방패 그대로.
에이, 에이, 쏘다.
쇼 방패. 쇼 방패 두 대.
에이스 나만 따면 할만한데?
쇼 방패 피오십.
나
하나, 하나,
나이스.
할게, 나 할게.
쇼 방패 쇼리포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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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A로, 저 A로.
어!
어, 뒤에서.
자, 성현가 들어갑니다. 방패!
자, 지금 끝까지, 아, <laughs> 형에게.
아, 아유. 야, 이러면은 마, 어, 지금 단발 샷건.
그렇죠. 오, 좋아요.
오늘 김야 선수가 단발 샷건 아까 일 세트.
기본으로 막.
어, 기정님 저 여기 올려주세요.
아, 여기서 뭐냐면, 여기 스타포.
아니면 아영이가 B 설, 그 설대에서 그냥 B보만 째 그냥.
응.
저, 저 근데 삼 보도, 삼 보도 생각해야 된다.
대각에 짤포. 사운드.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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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쇼답 다운. 라플 다운.
삼 보도 생각해야 돼.
머리포,
확인.
바로.
머리포. 큰 사이포 까겠다, 이제.
확인.
어, 홀슨하다, 홀슨하다, 홀슨하다.
확인.
큰 사이포.
위폭 하나에 왼벽 사운드.
홀슨 하나 있다.
왼벽 사운드.
위폭 하나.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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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아, 단샷이다 이거.
야, 보는 저 머리 한 봐.
확인.
냉.
들이 지금 워낙에 잘하다 보니까 아우.
아, 빡정우. 자, 스에가 지금 빠른 어택을 통해서 숫자적인 우위를 가지고 가려고 했었는데, 자, 김야 선수는 뭐 계속해서 공포샷만, <laughs> 지금 예측샷만.
네. 뭐 크게 할 게 없죠. 이렇게 되면.
네, 롱폭에 대한 피해가 일단 별로 없었고, 지금 boosting까지 견제해주는, 음.
네, boosting 견제해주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아, A 쪽에 힘을 실는데 아무래도 이 팀은 어우
어우, 김이야. 드디어 지금 아이언까지.
붙지만 못하게 해야겠죠?
자, 이러면은 A쪽 머리 쪽으로 빠르게 진입을 올 텐데, 지금 폭 백업까지 기정 선수가 해줬고, 지금 텐시 선수가 B층을 혼자 보는 상황에서 폴리의 백업 기정까지.
네, 지금 아, 네.
야, 완벽하네요. 약간
네, 지금 또 아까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지금 이 라운드 또 내리 점수를 또 획득하면서 어떻게 보면 일단은 그래도 좀 one side하게 가고 있는데, 자, 또 일단은
음.
없어요. 피셔포. 지른 건 없고.
반자폭.
피셔 앞다운, 피셔 앞다운. 방패 했다. 피셔 사건 다운. 피셔 다운 사건. 피셔 사건. 피셔 앞다운. 피셔 앞다운. 피셔 앞다운.
스나 둘이야, 스나 둘.
확인.
네.
이렇게 말을 안 들으면 혼나야죠.
자. <laughs> 자, 빡정우가 지금 B쇼 쪽 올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아, 빡정우.
자, B숏의 빡정우.
자, 샷건.
어우, 빡정우.
어우, 빡정우 지금 진짜 빡이었어요 이번에는 샷발이.
네.
반자 클리어 시켜줄게요. 자, 제대로. 반자, 아, 반자, 반자.
원사, 원사.
나이스.
나이스.
자, 아까 이제 첫 번째 경기 보셨다시피 사이가 샷건들이
이거 폭 까줄 테니까 두 명이서 긁어봐.
어, 스위치요?
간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니야, 왼쪽, 왼쪽.
아,
하나, 둘, 셋.
왼쪽 왼쪽 딱 붙어 있는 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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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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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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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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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왼쪽 왼쪽 있어 왼쪽 있어 다운 왼쪽 다운. 에롱 에롱
내려오는 거 조심해.
안 내려왔어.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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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에롱 하나 에롱 스나 에롱 스나 에롱 스나.
확인. 스위치 없다, 스위치 없다, 스위치 없다. 물 들어왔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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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저요 물 저요 이거.
야, 뭐, 뭐야.
뭐야, 뭐, 물다운, 물다운.
오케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에롱 설 에롱 설.
야, 뭐야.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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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에서 폭 갔다 방금.
적배야, 적배, 적배.
롱설.
적배?
나이스.
무섭다.
또 굉장히 재밌게 이어갑니다.
B쪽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스위치 아래에서 오우!
자, 예, 진입하는데요. 오! 이번에는 양각 싸움에서 오, 텐시까지.
화살 잡았어요. 어이! 텐시가 여기까지.
자, 기정이 진입을 하고 지금 후방 루트에 있던 선수들까지 다 정리해주면서, 자, 이러면은 뭐 숫자적인 우위에서 네, 폴리가 마무리해주고 이제 뒤쳐져 가는 팀은 안 좋은 팀 후반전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이거는 아 나쁘지 않. 그렇죠.
자,
음.
아니, 근데 이거.
어, 스위치 방.
아마 저기 스위치 부심이 존나 쩔어가지고 아마 스위치 개 많이 올 거야, 아마.
아, 맞아요. 아, 스나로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 스위치 부심 개 쩔어, 저기.
어.
이거 방 스나가 볼 거예요?
아니, 나 내가 잡을 수 있어.
내일 낙하는 거?
아, 저 일단 A 보다가.
일단, 일단, 아, 스위치, 스위치 패스 안 볼게, 그냥 이거.
쭉쭉 질러서 낚시해, 쭉 질러서 낚시해, 쭉 질러서 낚시해, 낚시,
스위치 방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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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폭!
아, 확인, 확인.
사건? 사건? 물사운드.
나
잘
간다.
낚시한다.
나왔어. 확인.
가자, 가자, 가자.
물다운?
가야지, 이제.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그쵸.
바로 앞에 필.
나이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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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나이스.
얘 밑방에서 밑방, 밑방이야, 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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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알갈? 나 뺄게, 이거.
얘 밑방이야, 밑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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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방 그대로다, 이거. 폭 같다, 폭.
확인. 아, 적배, 적배, 적배.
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이런 총기들만 쓰는 이 어떻게 조금 단점?
네.
쓰게 되는 이런 게임의 단점?
어우, 비냐. 어, 잠깐만.
야, 이거 한 방에 못 가면 어 여기서 한 방에 아
비, 오! 와!
야,
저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이거 밑방, 밑방은 안 돼, 안 돼.
저 이거 스위치 푸시 못, 나, 이건 안 갈게, 그냥 이거.
밑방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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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방은 내가, 내가
아, 어.
오케이, 안 갈게, 이거.
보니까 이거 그냥.
여기 대기요, 그냥. 빠질게. 롱, 롱클이죠.
너 기정이 너가 봐.
롱클이죠. 사운드.
네, 클리어, 클리어. 어, 이제 들어갔다, 이제 들어갔다.
확인. 확인.
아니다, 빠졌다, 빠졌어. 롱 빠졌어.
아니야, 둘이 봐. 내가 여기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스위치 둘, 스위치 많다, 스위치 많다, 하나 더, 스위치 둘 더, 둘 더. 하나 더, 하나 더.
지른다, 지른다, 이거.
에런사?
둘 더, 둘 더, 둘 더.
어? 하나씩 교환? 아 로리가 또
자, 지금 수탄. 자, 진입을 합니다. 서로 교환. 이 대이 상황 또.
<laughs>
이 워낙 전진 맵이, 전진을 많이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자, 준호와 텐시 서로 스나이퍼 눈치 싸움. 자, 어우, 텐시 안정감이 있어요.
텐시, 아 텐시가 진짜 샷이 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정말로.
네. 자, 하필이면 성규 선수가 살아있긴 합니다만 일, 이 티어에 대한 부담감이 어 이런 게 확실히 일, 이 티어의 좀 능력치인 것 같아요.
아, 아 뭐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상.
어, 누가 이거.
연습한 거 깔려다가, 씨발, 바로 앞에 있어버렸네.
어, 음.
야, 이거 스위치 드릴게.
빠졌다.
나이스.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다운, 스위치 다운.
가자, 가자, 가자. 기정, 기정, 기정.
야, 나, 나, 나오는 거 먹어, 나오는 거, 나오는 거.
확인, 나온 거 잡아, 나온 거 잡아.
밑방 봐야 돼, 밑방, 밑방, 밑방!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어.
밑방 봐야 돼, 밑방 위에서 보면.
하나 더. 다운.
하나
어, 얘포 없어요 얘네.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둘.
하나
오케이, 나이스.
하나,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더 에로, 에로.
내, 내 앞에 서줄게, 앞에 서줄게.
나이스, 수고했어요.
나이스.
수고했어요.
아, 아그 철창 들어가지고 피할 때 알았나 보다. 아, 이거 못 썼네.
할 말이 이제 딱 생기는 거죠. 이제 또 샷건 들고 이렇게 어, 하냐.
아, 네.
야, 결국에는 경기가 아, 그래도 풀까지는 안 갔네요.
네, 삼 대 삼 대 일로 가면서 여러분들, 아, 디스코드도 승자팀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우리 빡정우님, 오늘 뭐 나쁘지 않은 모습들 보여줬어요.
네.
약간 좀 기대한 것만큼 나오셨나요? 아니면 좀 약간 기대 이하였나요? 자기 플레이.
아, 솔직히 좀 기대 이하였던 게 너무 떨어가지고 대회만 되면.
네네네네.
근데 팀원, 팀원분들이 많이 그래도 좀 잘해주셔서 좀 편하게 그래도 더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그럼 다음 경기는 조금 지금보다 좀 나은 모습 볼 수 있을까요?
아, 좀 연습 많이 해야죠.
아, 연습 많이 하겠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